안녕하십니까, 파워게르만입니다. 어깨를 키우려면 오버헤드 프레스를 해야 된다, 고중량으로 들어야 된다 라는 말은 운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냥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막상 오버헤드 프레스를 해보면 뭔가 어깨 구조 전체로 강력하게 운동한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는데, 정작 제일 키우고 싶은 어깨뽕이 삼각근이 주동적으로 쓰인다는 자극이나 펌핑감은 사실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다들 워낙 어깨 발달에 좋다니까 그냥 하다 보면 크겠지 하고 해서 오버헤드프레스 중량이 엄청 늘었음에도 삼각근의 변화는 딱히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심지어 그렇게 오버헤드 프레스를 계속해서 하다 보면 어깨를 딱히 다치지 않더라도 뭔가 어깨가 불편하다는 느낌 역시 누구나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럼 대체 왜 오버헤드 프레스로 고중량을 쳐도 내 어깨는 커지지 않는 것인지, 어깨 안 커지는 것도 억울한데 불편함은 또 왜 생기는 건지, 사람들이 정말 많이 하고 틀린 자세도 아니지만 삼각근 발달에는 큰 도움이 안 되는 오버헤드프레스 자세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어깨 불편함 없이 삼각근을 확실하게 자극할 수 있는 오버헤드프레스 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깨 안 크는 오버헤드프레스 자세 세 가지. 첫 번째는 허리를 뒤로 과하게 제끼고서 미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하면 중량도 잘 들리고 어깨에 불편함도 없어서 의도하지 않았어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많이들 하게 되는 가장 흔한 오버헤드프레스 자세입니다. 그렇지만 이 자세는 사실 서서 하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에 가까운 그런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무게는 많이 들 수 있지만 삼각근은 보조가 되고 가슴 근육이 주로 쓰이기에 중량이 아무리 높아지더라도 삼각근은 어느 정도 선에서 더 이상 발달을 기대하기가 어렵고 측면 삼각근 쪽에는 더더욱 자극이 오지를 않기 때문에 어깨가 발달하더라도 모양이 둥글게 예쁘게 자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존재했던 역도의 추상 종목 자세를 보면 이런 식으로 허리를 뒤로 제끼고서 듭니다. 심지어 옛날 기록인데도 230, clean and jerk 기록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죠. 그렇지만 이 종목은 역도에서 사라지게 되었는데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심각한 허리 부상을 유발할 수 있어서입니다. 온 힘을 다해야 들 수 있는 중량을 허리를 제끼고서 드는데 멀쩡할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고중량을 들 수 있기에 지금도 오버헤드 프레스를 어깨 발달보다는 기록을 위해 드는 파워리프터나 strongman들은 허리를 제끼고서 오버헤드 프레스를 합니다. 그래서 목적이 다를 뿐 틀린 자세는 아닙니다만 저는 어떤 경우에도 추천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로 어깨가 안 크는 오버헤드프레스 자세는 팔로 드는 자세입니다. 초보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인데 이건 틀린 자세예요. 바벨이 쇄골 위, 몸 중앙에 위치하지 않고 앞쪽에 위치하면서 무게를 팔로 지탱하면서 프레스를 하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프레스를 앞에서 시작하면 팔이 직접 쓰일 수밖에 없기에 바벨의 궤적이 앞으로 간다거나 반대로 팔이 펴지면서 따라서 어깨가 돌면서 앞에서 뒤로 바벨의 궤적이 큰 커브를 그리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또는 궤적이 일직선이 나오더라도 팔로 들게 되면 어깨가 날아가면서 어깨 충돌이 발생하게 되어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팔로 드는 오버헤드 프레스는 정말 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어깨가 안 크는 오버헤드프레스 자세는 승모근으로 드는 자세입니다. 역도에서 많이 보이는 스타일이죠. 삼각근은 작은 근육이기에 당연히 힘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프레스 시의 무게를 빠르게 승모근으로 넘겨 최대한 후면 근육을 사용해서 드는 게 역도 스타일의 프레스입니다. 역도에서는 jerk나 snatch 동작 때문에 무게를 머리 위로 들 때 승모근으로 들고 버티는 것이 자연스럽고, 삼각근에 자극이 많이 가면 오히려 안 좋기 때문에 승모근을 적극 사용합니다. 그렇기에 틀린 자세는 아니지만 역도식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면서 어깨가 잘 크길 바라는 건 이루어질 수 없는 바람이라고 할 수 있죠. 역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해야 할 필요는 없는 자세라서 이 자세 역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어깨 잘 크는 오버헤드프레스 하는 방법. 앞에서 어깨가 잘 안 크는 오버헤드프레스 자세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것들을 안 하면 반대로 어깨가 잘 크는 오버헤드프레스 자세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잘 안 해야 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허리를 과하게 제끼지 않는 법. 오버헤드 프레스를 허리를 아예 안 제끼고 꼿꼿하게 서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strongman이나 파워리프터가 아니라면 허리를 일부러 제껴서는 안 됩니다. 흉근이 개입되면서 아무리 무게를 더 많이 들 수 있다 하더라도요. 그럼 허리를 대체 어떻게 잘 제껴야 하나? 먼저 복압하고 척추, 골반 중립을 잡아 하체와 코어를 튼튼히 하고 어깨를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 광배근이 단축하면서 자연스럽게 허리에 신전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더 이상 허리가 꺾이지 않게 위에서 아래로 단축한 광배근의 수축이 풀리지 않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무게도 이 단축된 광배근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허리가 아니라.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복압이, 복근의 텐션이 풀려서는 안 됩니다. 앞에서 잡아주지 못하면 흉추가 꺾이면서 프레스 시 허리 디스크 압박이 생기고 과하게 제낀 허리가 되는 겁니다. 과하지 않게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는 법은 무게를 들고 둥둥 몸을 튕겨봤을 때 무게가 광배근, 코어, 둔근, 발바닥 이어지는 근육들에서 느껴지는지 아니면 척추 관절 쪽에서 많이 느껴지는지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아니라 광배근을 세워서 눌러서 엉덩이에서 발바닥으로, 그리고 나서 프레스 이후에 바벨이 머리를 지나가면 제껴졌던 몸을 다시 바로 세우셔야 합니다. 그래야 코어가 단단해지는 것도 있지만 몸을 세워야 돌아갔던 견봉이 수직자리로 돌아오면서 프레스 시 측면 삼각근이 단축이 될 수 있습니다. 제낀 상태에서는 끝까지 밀어봤자 사실은 이렇게 민 것이기에 측면 삼각근에 제대로 된 자극이 올 수가 없습니다.
팔로 안 드는 방법. 오버헤드 프레스를 처음 하면 본능적으로 무게를 팔로 들고 팔을 펴면서 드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렇지만 오버헤드 프레스 시 팔은 힘을 낼 수 없는 지지대 정도로만 생각하고 손바닥 역시 무게를 받치는 쟁반 정도로만 생각하셔야 합니다. 실제 웨이터가 무거운 쟁반을 드는 모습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쉬운데 팔은 지지 역할만 하고 몸으로 무게를 받죠. 그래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게가 광배근에 실립니다. 팔로 들 경우 무게를 버틸 수 없을 뿐더러 밸런스 역시 잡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삼각근은 상완골을 들어 올리면서 단축을 하는 근육인데 팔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상완골이 움직이질 않아 삼각근이 역할을 할 수가 없어 프레스 시 어깨가 회전 없이 위로 날아가기만 하게 되면서 어깨 충돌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오버헤드 프레스의 무게를 팔이 아닌 몸으로 받기 위해서는 무게가 최대한 몸의 중심선상, 삼각근과 수직선상에 있어야 하는데 처음부터 rack에서 바벨을 드실 때 팔로 드는 것이 아닌 프론트 스쿼트처럼 쇄골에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unrack을 하시고 팔은 그냥 걸어만 준다는 느낌으로 바벨을 잡으시고 팔에는 긴장감 이상의 힘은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시면 됩니다. 삼각근으로 드는 방법. 역도 스타일로 승모근으로 들면 무게는 많이 들 수 있지만 삼각근은 자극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방법은 그냥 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테크닉을 좀 배워야 할 수 있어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어깨 운동 한다면서 역도 스타일로 가르치고 배우는 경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삼각근으로 들 수 있느냐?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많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깨 발달과 모양에서 제일 중요한 측면 삼각근이 활성화돼야 합니다. 측면 삼각근은 견봉에서 상완골에 붙어 있죠. 그리고 그 기능은 옆으로 들어 올리는 외전입니다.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려도 제대로 안 쓰이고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려도 안 되고 손등이 확실히 옆을 보게 상완골을 돌리고 팔을 들어 올려야 측면 삼각근이 제대로 단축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살짝 힘이 들어오는 거랑 다른 느낌입니다. 이두 단축되는 느낌처럼 측면 삼각근도 확실하게 단축이 돼야 됩니다. 힘이 빡 들어와야 돼요. 대표적인 측면 삼각근 운동인 사레레의 뜻이 옆, 옆 레이즈죠. 사레레 머신도 보면 그래서 이렇게 완전 측면으로 들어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정답이 나왔죠. 오버헤드 프레스 시에도 상완골을 옆으로 위치시켜야 측면 삼각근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완전 옆으로 들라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허리를 제끼지 않고 무게를 몸의 중심 그리고 삼각근과 수직선상에 위치시키기를 유지하면서 상완골을 옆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럼 팔꿈치가 이렇게 되고 상완골만 옆으로 해서 측면 삼각근이 활성화. 맨손으로도 이렇게 눌러놓고 옆으로 돌려보시면 측면 삼각근의 힘이 딱 들어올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팔을 돌리실 때 견봉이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광배근이 견갑하고 견봉을 몸의 중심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딱 잡고 있어야 해요. 견갑이 날아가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프레스 시 느낌은 무게를 위로 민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삼각근만 단축시킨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손이 정수리 위치 정도만 와도 삼각근이 뻑뻑하게 단축된 수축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몸을 정렬해 주면서 상완골을 견봉으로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상완골 옆으로 돌려서 측면 삼각근 활성화시키고 턱이랑 코 스쳐 지나가면서 삼각근 단축 끝나면서 몸통 세워주고 상완골을 그냥 견봉 안쪽으로 붙여주고, 그리고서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둥둥둥 그대로 내려올 수 있게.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이미 프레스하기 전부터 삼각근의 무게가 실린 느낌을 확실하게 잡고 프레스 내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어깨 안 큰 오버헤드프레스 자세 3가지와 그 해결법을 말씀드려봤는데요. 오버헤드 프레스는 다양한 방식이 있지만 고중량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삼각근을 정확하게 타깃하는 방식을 알아야 부상도 줄이고 어깨 발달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동안 오버헤드 프레스를 아무리 해도 어깨가 안 크셨던 분들에게는 이번 영상이 분명히 도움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이번 영상은 참으로 오랜만에 올리는데 서울에서 개인 PT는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으니 정보란 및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워게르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